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렇게 온라인으로 처음 뵙게 됐네요. 좀 그 실제로 만나지 못해서 아쉬움이 있지만 그래도 빨리 이 코로나가 끝나길 바라고 이제 오프라인에서 뵙기를 바랍니다. 이번 이 강의는 이번 우리 과목인 한국어 교육과정 및 교수 요목 설계에 대한 강의 개요에 대해서 이 영상에서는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가 이번 학기에 학습하게 되는 한국어 교육과정 및 교수요목 설계 과목에서는 우리 과목명이 제일 길죠. 엄청나게 길어요. 그쵸? 그래서 음, 여러분이 이번 학기 이, 이 강좌에서 듣는 모든 과목 중에서 아마 제목이 제일 긴 강의일 것 같습니다. 음, 이 과목은 일단은 외국어로서 한국, 외국어로서의 한국어 교육과정에 대한 개론적인 과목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음, 사실 뭐 한국어 교육과정 이렇게 하면서 어떤 그 교재가 개발되거나 그런 게 아니고 이제 이 강의에서 일단 그 영어 교육을 기반으로 한 교재를 먼저 살펴보고, 하지만 실제 수업에서는 우리가 실제 한국어 교육과정에 그 이미 개설되어 있는 한국어 교육과정이라는 게 도대체 뭔지 그런 것도 이해하고, 그래서 이 과목에서 배우는 뭐 그 외국어 교육에 관련된 뭐 교육 철학이나 그런 이론들을 실제 한국어 교육 현장에 반영시키는 것, 그것이 이 과목의 그 내용이 되겠고요. 한, 그런 걸 하기 위해서 우리는 이 강의의 후반에서 실제 한국어 교육과정이 개설되어 있는 대학기관이라든지 뭐 결혼 여성, 이주 여성들을 위한 과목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실제로 여러분들이 관심 있는 분야를 살펴보고 분석하고, 그런 후에 그 여러분들이 하나의 교육과정을 짜보고 교수 요목을 설계해보고 하는 것까지를 이번 학기에 음, 전체적인 목표로 삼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 이 교과목의 구성을 보면 교육과정과 교수요목의 개념을 이해하게 될 거고요. 그다음에 목적별, 대상별, 교육과정의 종류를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그 목적별, 대상별 하면 누구에게 이 한국어를 가르칠 것인가, 어린 아동인가, 아니면 대학에 가, 가려고 하는 학생인가, 이제 그런 것들을 살펴보고, 그 다음에 교수요목의 종류에는 어떤 게 있는지 구체적으로 교수요목의 종류, 뭐 예를 들면 문법적 교수요목이라든지 상황적 교수요목 같은 그런 교수요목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런 것들을 이 수업에서 우리가 이렇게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교수요목의 특징이라든지 교수요목 선택 기준 그런 것들도 우리가 공부하게 될 거고요. 그다음 교육과정과 교수요목의 설계 원리 그리고 설계 절차 그런 것들도 살펴보고, 그다음 한국어 교육과정 및 교수요목을 분석하는 연습을 할 거예요. 아까 조금 앞에 말했던 것처럼 기존의 교수요목, 교, 교육과정과 교수요목을 분석하게 될 거고, 그리고 한국어 교수요목 설계 연습을 할 거예요. 그래서 그 교육 상황에 적합한 한국어 교육과정과 교수요목 설계하게 될 텐데 연습이 되겠죠. 여러분 나중에 이제 이 수업이 아니면 사실 이런 걸 해볼 수가 없잖아요. 근데 실제 현장에 가게 되면 아주 이게 필요한 일이거든요. 그래서 그 이 교육과정과 교수요목을 분석할 수 있고, 그래도 어떻게 하는지 설계하는지 맛이라도 우리가 볼 수 있으면 나중에 현장에 갔을 때, 아, 이 현장은 이런 목적으로 이런 수업을 하는구나, 이런 것들을 조금 파악해내는 데에 좀 유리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 과목은 연계되는 교과목은 이제 교재론. 교재론이 연계되는 이유는 이제 나중에 이 부분에 실제 설계에 가면 아, 이거였구나 하시겠지만 교재에 있는 이게 목차 같은 것들이 일종의 교수 요목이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제 교재론하고도 좀 맞물리는 과목이고요. 그리고 교육과정이라는 건 교육 전반에 대한 것이니까 한국어 평가론이라든지 이해교육론, 표현교육론 같은 그런 외국어로서의 한국어 교과목들이 연계 과목이 되겠습니다. 이 수업의 목표를 다시 한번 살펴보면 이 과목은 한국, 한국어 교사가 언어 교육을 위한 교육과 어, 교육 과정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그러니까 이제 한국어 교사들이 그 언어 교육, 외국어로서의 언어 교육이죠. 그런 이해를 바탕으로 교육 현장과 학습자의 목표를 고려하여 그에 적합한 교육 과정을 설계하고 그리고 교수 요목을 개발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는 것이다. 이것이 우리 수업의 목표가 되겠습니다.
내용적으로 다시 한번 살펴보면 이 수업에서는 한국어 교육과정의 개념과 한국어 교육과정의 특징 그런 것들을 이해할 수 있고요. 그 다음 한국어 교육과정의 개발 단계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개발 단계에서 그 상황을 분석하고 학습자나 교수자나 그런 요구 분석도 하고 그리고 목, 교육과정의 목표를 설정하고 교육 내용의 선정 및 조직을 하고 이 선정 조직한다는 것이 교수용 설계가 되겠죠. 교수 학습 방법도 선정하고 그리고 평가까지 아우르는 그 단계입니다. 그 다음 한국어 교수 요목의 유형을 익히기. 그래서 구조 중심, 상황 중심 뭐 그런 요목의 유형을 일단 익히게 되고, 그러니까 그 개발하려면 그런 유형들을 알고 있어야 이제 우리가 교수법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였죠. 그래서 교수법이 여러 가지 교수법의 특징을 이해하고 그리고 그걸 내 교실에 적용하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일단 유형을 먼저 익히고 나의 교수 요목을 만들고 이런 유형입니다. 그 다음 학습자 유형별 한국어 교육과정의 실제를 분석하고 내용과 특징을 이해할 수 있는 것도 목표가 되겠습니다. 이건 이제 우리가 개발하는 거 말고 이제 기존에 있는 대학기관이라든지 어떤 기관 그런 곳에 있는 교육과정을 분석하는 거고요. 그다음 교육 현장의 여건과 학습자 특성에 맞는 교육과정을 개발하고 이에 맞는 교수 요목을 설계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는 것이 우리 수업의 목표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 수업의 교재는 음, 주 교재는 배두본 이공공공에서 나온 그것은 외국어 교육 과정론입니다. 그래서 이론과 개발 이 부제목으로 붙어 있고요. 한국문화사에서 나온 책입니다. 그래서 이 책이 뭐 사실 막 재미있고 그리고 읽기 쉽게 글씨가 된 건 아니지만 우리, 우리 이 과정에서 이 교재가 주교재로 정해져 있어서 이 교재를 사용하긴 하는데 여기는 이론을 바탕으로 우리는 주로 한국어 교육과정을 짜는 연습을 하게 될 겁니다. 부교재는, 부교재는 국제통용 한국어 표준 교육과정 적용 연구라고 국립국어원에서 나온 겁니다. 그래서 이건 제가 그 이클럽 자료실에 그 학습 수업 자료실에 올려놓았습니다. 그래서 그거 프린트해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필요에 따라서 각 기관의 한국어 교재들도 그 분석할 때 사용하게 될 거예요.
자, 수업 방법입니다. 이 수업이 지금 우리가 이제 오프라인이면 우리가 얼굴을 보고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이렇게 서로 이야기할 수가 있는데 온라인 강의로 이제 시작을 하게 됐잖아요. 그래서 출석 체크 방법, 이게 너무 중요해요. 나중에 증빙이 되니까 출석 체크는 해당 수업일에 영 시에서 이십사 시. 왜냐하면 그 날짜가 자동으로 찍히거든요. 그래서 날짜가 뒤에 자동으로 나오는 게 증빙으로 필요해요. 그래서 그 이 온라인 강좌 올린 수업을 못 듣더라도, 그날 안 들어도 며칠, 삼 주 정도 제가 여유를 줄 거예요. 그러니까 그날 못 듣더라도 상관없으니까 출석은 꼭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클럽 질의응답에 제목 쓰는 곳에 출석 아무개 이렇게 이름 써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온라인 수업 시청하는 방법은 음, 제가 여기 해당 일부터 삼 주간이라고 했는데 만약에 제가 지금 조금 게을렀는데 첫 번째는 앞으로 만약에 부지런해져서 빨리 올려도, 올려도 어쨌든 해당일 기준으로 삼 주 정도는 열어놓을 테니까 여러분들이 편안한 시간에 수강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수강 후에는 간단한 의견, 뭐 너무 어렵게 말고 간단한 의견이나 뭐 수업 내용 듣고 질문이나 뭐 뭐든 상관없으니까 그것도 질의응답에 이번엔 내용을 올려주세요. 제목에 음, 이름 쓰고 질문 이렇게 해서 음, 어떤 거 뭐 이런 게 뭐 좋았다, 아니면 뭐가 나빴다, 아니면 뭐 이거 뭐냐, 이런 것들을 간단히 한 주에 하나씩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온라인 하는 동안에는요. 제 일단 계획이 이 주니까 이 주 정도 하고 음, 다음에 이제 오프라인에 오면 이제 그 질의응답에 대해서 이제 같이 토론할 거리가 되면 같이 이야기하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우리 과목의 과제는 음, 지금 들으면 여러분 너무 놀라실 텐데 우리가 공부하다 보면 이게 아주 재미있고 쉬운 과제예요. 그래서 실제 교육과정 및 교수요목 분석하고 설계하고 그 모형을 개발해 보는 걸 할 거예요. 이렇게 복잡해 보이는, 오늘 그래요. 나중에 하면 그렇게 복잡하거나 어렵지 않아요. 근데 이거 혼자서 안 하고 우리 오프라인이 되면 팀 발표로 할 거예요. 그래서 팀이 뭐 한 네 분이나 다섯 분 이렇게 한 팀이 돼서 어떤 교육과정을 하나 개발해 보는 그런 과제를 할 겁니다. 자, 이거는 뭐 예를 들면 뭐 나는 여행 한국어를 하겠다. 뭐 나는 뭐 요리 한국어를 하겠다. 이런 식의 그 팀이 하나 만들어서 교육과정과 교수 요목을 설계해보는 연습을 할 겁니다. 그래서 그 기말 과제를 제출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기말 과제를 또 다른 새로운 걸 하는 게 아니라 이 팀 과제 했던 걸 좀 자기가 정리를 해서 이렇게 팀 과제한 거 그 파일 서로 공유할 거잖아요. 그 공유한 파일을 개인 스타일로 좀 정리해서 그 제출하면 그 기말 과제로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팀 과제로 하는 교육과정과 교수교목 개발하는 게 우리 수업의 최종 결과물이잖아요. 그래서 이걸 하는 게 목표인데 또 다른 개인 과제를 하는 건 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팀 과제를 개인이 정리해서 네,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우리 수업의 평가 방법은 너무 슬프고 아쉽게도 상대평가입니다. 제가 제일 싫어하는데 상대평가 너무 스트레스 많이 있는데 음, 상대평가입니다. 그래서 어, 인원에 따라 비율이 정해져 있는데 그래서 이제 상대평가로 할 거고 지필고사, 시험이죠. 중간고사 삼십 점, 기말고사 삼십 점 이렇게 시험이 날 거고요. 그래서 그 점을 완전 깨끗하게 하기 위하여 이제 객관식과 단답식으로 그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음, 뭐 또 너무 시험이 간단하고 쉽다고 하신다면 <laughs> 그건 이제 저희가 나중에 오프라인이 되면 어려운 문제를 내달라고 여러분들이 저에게 간, 간곡히 부탁하면 어려운 문제로 바꿀 수 있습니다. 어쨌든 중간고사가 삼십 점, 기말고사가 삼십 점, 그다음 기타 항목이 과제와 발표, 약품과 팀 발표하고 개인으로 과제 써서 내기로 했잖아요. 그게 이십 점, 출결이 이십 점 이렇게 해서 백 점으로 평가가 되겠습니다. 그럼 우리 수업의 주차별 수업 방식인데요. 그러니까 일 주차가 이제 우리 오늘 수업이 일 주차라서 교과목 설명과 수업 진행 방식을 소개하고 교재를 소개하고 그러는 시간인데, 음, 이게 온라인으로 바뀌어서 그 일 주차에 이 수업 소개도 하고 일 주차 수업도 제가 마저 진행을 할 거예요. 그 대신 나중에 오프라인에서 만나면 좀 더 또 이렇게 진행에 대한 이야기를 할 시간이 어, 조금 사용하게 될 것도 같아서, 음, 이번 주에 이 여기 계획서에 있는 일 주차 강의 내용 및 일정 소개도 하고 여기에는 이 주차로 돼 있는 교육과정 개관의 첫 번째 시간도 어, 수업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죄송해요. 다음 이 주차에는 교육과정 개관 이 주차, 삼 주차 연속해서 할 거고 교육과정의 의미와 교수교목의 유형에 대해서 할 거예요. 그래서 온라인이라서 사실 제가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이론적인 것도 다 같이 참여하는 거를 제가 아주 좋아하는데, 음, 어쩔 수 없이 그 일단 온라인으로 가는 동안에는 제가 자료를 수업 자료실에 올리고 그리고 제가 강의를 하고 이런 방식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수업을 듣고 나서 그 질의응답에다가 간단하게 수업을 들었다는 표시가 되게 어떤 질문이나 수업에 대한 의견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주차도 교육과정론에 대한 전반적인 이야기를 음, 한국어 교육과정에 최대한 맞춰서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교육과정의 평가와 설계에 대해 이해할 수 있다. 목표라서 평가 설계에 대한 걸 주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 삼 주차는 우리 교재 일 장하고 일 장의 일 점 이와 삼 정도를 할 거고, 그리고 이제 저희가 부교재로 제가 수업 자료실에 올렸어요. 올리, 수업 자료실에 이미 올린 표준 모형, 국제통용 표준 교육과정 그거에 일 페이지부터 삼 페이지, 삼십이 페이지까지 페이지로 제가 썼어요. 온라인이라서. 거기까지를 어떤 내용이 있는지 살펴보는데 거기에 국제통용 표준, 표준 교육과정의 등급화에 대한, 대한 내용이 들어있습니다. 그 내용을 할 거고, 그 다음, 어, 사 주차 수업으로는 외국어 교육과정의 이론 배경과 교수요목의 모형을 이해할 수 있는 것, 그래서 교재는 이 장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국제통용에서는 삼십삼에서 육십팔 사이에 있는, 음, 표준교육과정의 기능과 과제를 이해하는 것, 이 내용이 들어가고, 그 다음 육 주차에는 교재는 삼 장을 할 거고요. 그래서 외국어 교육과정의 이론 배경을 더 볼 거고, 그 다음에 국제통용에서는 그 육십구에서 백이십구 사이에 있는 내용을 훑어볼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는 교육과정의 언어 지식에 대한 내용을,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그다음 칠 주차에는 교재 사 장을 할 거예요. 그래서 목적별 한국어 교육과정 현황 분석, 일반 목적, 우리는 학문 목적, 특수 목적 등. 그래서 여기까지는 그 수업 우리가 후반부에 발표를 할 수 있는 이론적인 배경, 배경들이랑 그다음에 한국 정부에서 제시한 국제통용 한국 표준 교육과정에 대한 이론적인 내용들을 이해하는 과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중간 시험은 지필고사로 보게 되겠고요. 그다음 구 주차에는 그 한국 교육과정 개발 절차에 대한 그런 것을 개괄적으로 이해하고 개발할 수 있다. 이게 목표고, 우리 교재는 오 장을 공부할 겁니다. 교재에선 오 장을 공부하고 이제 실제 수업에서 개발 절차를 좀 이해하는 그 시간이 되겠고, 그래서 이날은 그 십 주차에 우리가 팀 발표를 할 예정인데, 팀 활동을 할 예정인데, 그걸 위해서 팀도 나누고, 그리고 이제 팀이 어떤 걸 할지 이제 일반 교육과정을 이 전주인 그 칠 주에 교육과정의 종류를 분석했잖아요. 그래서 거기하고 그 칠 주하고 구 주 사이에 팀이 어떤 걸 할지 그 분야를 정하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십 주차에서 그 그룹이 개발한 내용을 서로 발표하고 다른 팀이 그 한 내용이 어떤 건지 보고 비교하고 서로 분석해보고 그런 과정으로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다양한 그 교육과정을 우리가 이제 볼 수 있게 서로를 통해서 그런 시간이 될 거고요. 그 다음 십일 주차에는 음, 교재 육 장을 할 거고 다시 표준 교육과정 모형의 백삼십 페이지부터 백육십구 페이지까지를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한국 교수요목 절차. 그 지금 구 주와 십 주는 교육과정 개발 절차예요. 근데 음, 십일, 십이 주는 십일 주는 교수요목 설계 절차예요. 그래서 약간 내용이 살짝 달라요. 그래서 이걸 제가 좀 교육과정과 교수요목으로 살짝 분해했, 분리했는데 한 번에 이 두 가지 다 하는 게 어렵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발표에서 음, 교육과정을 개발하는 게 전체적인 걸 먼저 하고, 그리고 그 다음 두 번째 활동에서는 교수 요목 설계. 그 이건 이제 또 다른 과제가 아니라 앞에 과제에, 과제에서 앞부분을 먼저 발표하고 그다음 뒷부분을 팀 활동으로 준비를 해서 다음에 발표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이 부분에서는 좀 디테일한 걸 해야 되니까 음, 십이 주에 바로 하는 게 아니라 일주일 정도 텀을 둬서 십삼 주 차에 그 실제 그 교수요목이 설계된 걸 발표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십이 주 차에는 교사교육, 그래서 교재, 우리 교재에는 칠 장에 나온 교사교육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살펴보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교수요목 설계 실태에서는 표준교육과정의 백칠십부터 이백이십일 페이지까지 그 활동을 볼 거고, 그래서 언어 기능별, 수준별, 목적별 교수요목 설계에 대해서 이해할 수 있게 될 겁니다. 다음에 십삼 주차는 유형별 한국 표준 교육과정의 실태로 해서 음, 표준교육과정의 이백이십이에서 이백팔십사에 제시된 내용과 함께 음, 실질적인 우리가 이제 앞에 구 주, 십 주에 했던 교육과정과 이렇게 같이 맞물려서 살펴보겠습니다. 아, 십사 주차는 이제 두 번째 교육, 교수요목을 설계를 발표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어, 첫 번째 발표는 십 주차에 교육과정 전반적인 모형을 팀이 정한 걸 발표하는 거고, 두 번째 발표는 십사 주차에 그 각 팀이 이제 교수 요목까지 설계한 그 부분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십오 주차에 기말고사, 고사는 그 필기시험으로, 지필고사로 시행하고, 앞에서 말씀드린 기말보고서는 개인이 팀과제를 한 걸 개인이 정리해서 개인 이름으로 표지해서 제출하는, 그렇게 해서 이번 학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음, 교재하고 표준교육과정하고 다 준비하시고요. 이제 수업에 필요하니까. 그래서 교재는 배두본의 한국교육과정론 준비하시면 되고, 표준교육과정은 국제통용 표준교육과정이에요. 제가, 음, 지난번에 수업 자료실에 올렸죠. 그 내용을 확인. 자, 그래서 이제 우리 이번 학기는, 음, 조금 코로나 때문에 직접 만나지는 못하지만 빨리 코로나 사태가 끝나길 바라고, 그때까지 우리가 아쉬워도 이렇게 온라인으로 함께 만나면서 이번 수업을 워밍업을 하는, 음, 그렇게 하고 이제 공부를 하고 오프라인에서 만나서 궁금증을 해소하고 실제 교육과정을 개발해보고 이런 것들로 이 과정을, 음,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에 이제 그 다른 그 일 차시 수업 내용 나올 때 같이 보시고, 음, 오늘 요, 요 수업은 일단 잠시 마치겠습니다.